얼마나 불꽃이 올라가는지, 그 불꽃이 캐나다 토론토 해가지고 밴프 쪽으로 막 날아가기도 하고 또 남쪽으로 내려오면서 뉴욕, 뉴저지, 워싱턴 DC 지금 아주 새카맣게 갖고 비행기가 지금 못 들 정도로 돼 있대요. 참 세상이 난리도 아니에요. 요즘에 기도할 제목이라고 생각해요. 나라가 나라를 치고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며 각처에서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말세의 징조들이 여기저기서 막 일어나고 있어요. 세상의 종말이 얼마 안 남았어요. 이런 때에 늘 깨어있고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은 디모데전서 2장 말씀을 제가 설교를 간단하게 하고 집중 기도하는 시간으로 철야 바꿨더니 응답받았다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반드시 하나님 응답 주십니다. 너희는 내게 나와 부르짖으라. 사람 앞에 아부하고 사람 앞에 하지 말고 하나님께 부르짖기만 하면 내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도 비밀한 일을 다 내게 보이리라 약속하신 줄로 믿습니다. 자, 디모데전서에서 이미 1장 공부할 때 말씀했지만 거기 보면 은혜란 말이, 카리스란 말이 신약성경에 156번이나 나와요. 그리고 바울서신만 해도 바울서신 신약성경 27권 가운데 13권이 바울이 썼거든요. 그 바울서신에도 102번이나 은혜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 카리스라는 단어가 신약성경만 해도 이렇게 많이 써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그러면서 디모데 전서가 시작이 되지요. 우리가 은혜가 없으면 하루아침에 날아가는 거예요. 사울이 은혜가 떨어지니까 하루아침에 왕이지만 전쟁터에서 비참하게 죽어버렸어요. 은혜가 떨어지면 수덥이에요. 은혜가 떨어지면. 아멘. 그래서 은혜가 충만하면 아무리 가난하고 힘들어도 가는 길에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거예요. 야곱 보세요. 빈 털터리로 아무것도 없이 외삼촌 집으로 도망을 갔지만 하나님 은혜가 충만히 받았어. 창세기 28장에. 그랬더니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예? 담대한 마음이 생겨서 하나님은 내 편에 서 계신다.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믿기 때문에 나와 함께 하신다. 그랬더니 얼룩덜룩 떨떨 얼룩만 낫게 해서라도 거부가 되게 하시고 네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통해서 네 눈이 감기리라 하셨더라. 너 죽는 날까지 내가 너희를 평안하게 해주겠다. 이렇게 약속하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특별히 1장에서 중요한 얘기 여러분 은혜 받았지요? 거기에 보면 청결한 마음을 가지라, 선한 양심을 가지라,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져라. 입술로 주님 주님 하지 말고 실제 가슴속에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라. 그러면서 자기는 사도라는 것 때문에, 주의 종이라는 것 때문에 그 많은 지식과 많이 배웠고 많이 가졌고 권세도 짊어지고 로마의 시민권까지 가졌지만 나는 죄인 중에 괴수같이 바울은 그렇게 살면서 핍박이 와도 나를 너무 하나님께 감사한 것은 나 같은 자를 충성스럽게 여겨주었어. 그래서 나에게 귀한 직분을 주었다. 여러분이 주님 앞에 받은 사명은요, 귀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귀한 것이에요. 직분을 우습게 여기다가 코다치지 말고 맡겨진 직분을 감당하는 성도가 되시고 진실한 크리스찬이 되라고, 그러면서 1장을 마무리를 했고, 자, 그래서 믿음도 우리가 1장에서는 큰 믿음을 가지라, 연합하는 믿음을 가지라, 순종하는 믿음을 가지라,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져라. 디모데전서 1장 5절에 그렇게 말씀을 했죠. 보배로운 믿음. 그러나 우리가 효력이 없는 믿음, 헛된 믿음, 휘방하는 믿음, 파손된 믿음, 믿음이 점점 떨어져 갖고 예수가 없는 믿음, 이런 믿음은 절대로 열매가 없다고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2장에 가서 우리가 중보자 예수님, 그리고 행위에 대한 교훈을 2장에서 줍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1절에 보시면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권면한다, 간절히 부탁한다. 그게 뭐예요? 모든 사람을 위하여. 너는 미우니까 기도 안 해. 너는 이쁘니까 기도하고, 그러지 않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뭐 하라고요? 기도, 간구. 물론 기도가 다 똑같은 기도인데 용어가 달라요. 간구가 있어. 간절히 구하는 게 간구요. 기도는 일반적인 그냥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거고, 그 다음에 도구가 뭐예요? 도구. 1절에 도구란 말이 나오죠. 도구가 뭐예요? 도구가 뭐냐니까 중복 기도하는 게 도구예요. 아멘 좀 해요. 원수라도 사랑하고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는 도구의 기도가 필요하다니까. 아멘. 도구. 그리고 기도하되 거기다 제일 마지막에 뭐라 했어요? 1절에 이 모든 기도를 뭐함으로 하라? 감사하되 그랬어요. 감사가 없는 기도는 아무 효과가 없어요. 효과가. 아멘. 감사가 있는 기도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기도의 요소가 있어요. 기도의 요소. 자, 따라합시다. 기도의 요소 몇 가지가 있죠? 5가지가 있더라고, 성경에 보니까. 오늘 말씀이에요. 첫째, 경배와 찬양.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막 찬양하는 게 기도입니다. 찬양은, 찬송은 곡조가 있는, 가사가 있는 기도요. 아멘. 그냥 입만 벌려서 그냥 가사 가지고 그냥 뻔질나게 하는 게 아니라 가슴속에 우러나오는 그 찬양이, 그게 기도라는 거예요. 그 여러분 힘들 때 막 속상하고 막 목사도 힘들 때가 있는데 성도들이야 왜 없겠어. 그럴 때 기도가 안 나가. 너무너무 속상할 때는, 여러분 기도 안 나갈 때 많아요 솔직히. 그때 그래, 아유 집어치우지. 기도하다가 취하다가 힘들고 그러지 말고요. 안 될 때는 억지로 기도하지 마요. 뭐하라? 찬양을 하라고요. 내가 은혜 받았던 찬양, 감동받았던 찬양이 있잖아요. 저 같은 사람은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이게 보면 눈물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사명이 무언데? 우리가 사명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거 다 젊음을 모든 걸 포기하고 사명 때문에 감당하는 거 아니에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막 찬양을 하면은 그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그 가사대로 주님의 기쁨을 위해서만 살겠다, 이런 마음이 확 와닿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찬양을 안 하면요 믿음이 안 자라요. 찬양을 통해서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고, 찬양을 통해서 나의 삶을 아려주고, 그럴 때 믿음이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믿음이 떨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자꾸 떨어지니까 첫사랑을 회복하라, 첫 믿음을 회복하라 그러는 거예요. 두 번째가 요한일서 1장 9절 보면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저부터 시작해서 누구든지 온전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온전하다고 그러면 교만이 하늘을 찌르는 사람이요. 나는 의로워, 나는 아무것도 없어, 남을 비판하고, 그것은 하늘을 찌르는 일이에요. 저부터 시작해서 의로운 자가 하나도 없어. 로마서 3장 10절 의인은 없나니 단 하나도 없다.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저부터 시작해서 남을 정죄할 자격이 없다 그래요. 그래서 제 입에서 누굴 정죄를 못하는 게 저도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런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무릎 꿇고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죽을 죄를 졌어도 용서하신 하나님. 오른편 강도를 향해서 그때 당시에 십자가에 죽는 형틀은 예수님은 죄도 없이 형틀의 최고의 죄값이라고 죄인이라고 취급하고, 양손에다가 못 박았지만 그때 당시에 십자가의 형벌은 최고의 흉악범죄자들에게 집행하는 사형 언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른편 강도, 왼편 강도가 구체적으로 어떤 죄를 졌는지 우리가 알 수는 없어. 그렇지만 흉악범죄자는 틀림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 앞에 구원을 요청하니까, 즉 회개한 거라고, 그게 나를 구원해달라고. 그럴 때 네가 오늘부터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게 바로 쉽게 말하면 천국 가게 했다는 거 포인트가 아니고 죄 용서라는 거예요. 그게 죄 사함을 받아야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죄를 져서 지옥 가는 게 아니에요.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가는 거예요. 이게 성경의 전체의 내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죄 고백을 하라. 죄를 자복하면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뭐하시고 사하시며 그랬단 말이에요. 그게 요한일서 1장 9절이에요. 자, 세 번째가 뭐냐? 기도의 요소. 간절히 구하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2장 오늘 말씀에 읽어준 1절로 3절의 말씀이에요. 간절히 기도하라. 그 다음에 야고보서 5장 15절에 보면 중복 기도가 있는데 이런 말이 있죠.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여러분, 몸이 아프고 죽게 됐을 때 왜 기도 부탁을 합니까? 아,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 살려주시면 살려주고 데려가면 데려가는 거지. 왜 기도가 중요합니까? 의인의 기도는 간구함이 크도다. 목사나 장로나 믿음 생활 잘하는 사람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난다 이거죠. 그래서 기도 부탁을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죽을 병 걸렸습니다. 내가 뭐 이렇게 힘든 사업에 지금 막 완전히 추락하게 됐는데 위험합니다. 이런 얘기를 누가 하고 싶겠어요? 자존심 있는 사람들이. 근데 왜 하느냐? 의인의 기도는 간구함이 크기 때문에 기도 부탁하는 거 아니에요. 이걸 중복기도라고 그래요. 이걸 도구기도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다섯 가지가 빌립보 4장 6절 감사의 기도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안 믿으면 절대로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으세요. 성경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리라. 그리하면 지각에 뛰어난 그리스도의 평강 예수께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나는 분명히 말씀을 믿습니다. 말씀을 믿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대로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2절에 가보세요. 저는 이렇게 순서대로 지금 설교를 하는 거니까 2절에 보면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한 중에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왜 통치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했을까? 여러분, 통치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을 믿어야 백성들을 사랑할 거 아니에요. 아멘 하시죠? 그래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역대상 29장 19절에 보면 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기도하라. 여기 보세요. 다윗이 그러는 게요, 내 아들 내 뒤를 이어서 왕이 된 솔로몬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러니까 기도하니까 솔로몬이 기도의 사람이 되어버렸잖아요. 아멘 좀 해요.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잖아요. 그 기도의 맛을 다윗이 알잖아요. 죽을 죄를 졌지만 침상을 적시고 통곡하고 회개하고 기도했더니 그 기도 들어주시잖아요. 누가 그걸 책망했어? 책망을 받을 때 회개하는 거예요. 내가 뭘 잘못했는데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주의 종 나단 선지자가 책망했을 때 자존심 버리고 네가 뭔데 그러지 않았어요. 침상을 적시고 회개하고 기도했더니 왕중왕으로 써주더라는 거죠. 그래서 통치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자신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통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라. 아멘 하십니까? 권력을 자기 마음대로 휘둘리지 않게 하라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깨달으면 아멘. 고린도전서 9장 18절 말씀처럼 통치자가 하나님께 받은 통치권을 남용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라. 깨달으면 아멘 하시고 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디모데전서 2장 4절 말씀에 의하면, 자 보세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 말이 무슨 얘기냐면 통치자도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받게 되어야 한다. 이 기도를 하라는 뜻으로 2절에서 권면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8절을 보시겠습니다. 8절. 자, 그러므로 같이 봐요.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항상 분노와 다툼이 있으면 자기만 깝깝하고 손해인 거예요. 그래서 거룩한 손을 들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믿어지면 아멘. 여러분, 미움을 받는 사람이나 미워하는 사람이나 다 똑같이 스트레스가 있는 거예요. 제가 언젠가 그런 말 했잖아요. 아주 태평하게 놀고 있는, 행복하게 지나고 있는 쥐들이 있었는데 저 멀리 몇십 미터 앞에 거기에 다람쥐들이 왔다 갔다 하루 종일 했는데도 태평세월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날은 어떻게 하나 보려고 고양이들을, 뭐를? 이거 자꾸 대답 안 하면 치매 걸리 잘못하면 자꾸 머리가 돌아가야 돼요. 뭐를? 고양이를 왔다 갔다 이렇게 한 것 뿐인데 기절하고 죽어버렸더랴. 그래서 해부를 해보니까 간과 쓸개가 다 녹아서 없어졌더래요. 스트레스가 그렇게 죽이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부모에게 스트레스 주지 말고요. 성도들끼리 스트레스 주지 마세요. 스트레스 주면 그 책임 자기가 당하는 거예요. 상대방을 죽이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사람이 칼로 총으로 쏴서 죽이는 것만이 살인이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살인죄를 얘기할 때 십계명 가운데 살인하지 말라 그런 말씀 있죠? 그때 형제를 보고 미워하는 것도 살인했느니라 그랬어요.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은 이거 한 귀로 듣고 흘러버리세요 그냥. 그러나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 들으세요. 아멘. 미워하는 자체도 살인했느니라. 저도 목회하다 보면 미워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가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그러나 기도하셔야 되고 그렇게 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자세라고 나는 봅니다. 그게 사랑이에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 8절에 사랑이 뭡니까? 눈물의 씨앗입니까? 외롭고 고독한 겁니까? 사랑이란 모든 죄를 다 덮느니라 그랬어요. 이게 중요한 신앙의 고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8절 말씀이 분노, 다툼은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시기를 원하노라. 기도 안 하면 다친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자 보세요. 13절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남자요, 남자요. 하와는 여자요, 여자요. 자, 누구부터 만들었어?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면. 자, 14절 보세요. 아담이 꾀임을 보지 아니하고 여자가 꾀임을 보아 죄에 빠졌음이니라.
여러분, 누가 먼저 죄를 졌어요? 그러니까 하와가 먼저 죄를 졌는데 13절 그 말이요. 13절과 13절만 읽어버리니까 여러분들이 한 절만 읽고 그냥 덮으니까 해석을 마음대로 하는 거야. 어머나, 아담이 먼저 지음받았나? 아니란 말이에요. 잘 들어봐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았고 하와가 그 후에 지음을 받았다면 13절에 뭐라고 했어요? 아담이 꾀임을 보지 아니하고 여자가 꾀임을 보아 죄에 빠졌음이니라. 여러분, 어떻든 간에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부부지간일지라도요, 자기 믿음으로 천국 가는 거예요. 정신 바짝 차려. 여러분, 부모 공경도요, 주 안에서 공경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부모가 교회 못 가게 하는 것도 순종해야 됩니까? 무슨 말인지 아세요? 아니란 말이에요. 주 안에서 예수 못 믿게 하는 것도 순종해야 됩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핍박 중에 지키는 자가 면류관이 있다는 말을 한 거예요. 주 안에서 공경하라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이에요. 좀 아멘 좀 크게 해봐요. 주 안에서, 부부지간에도 잘 들어요. 자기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부자지간에도 자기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자, 어떤 분은요, 자녀들이 부모가요 금식하고 철야하면서 하나님 내 자식 잘 되게 해주세요 기도하는데도 저는 별의별 사람을 만나보잖아요. 보면 끝까지 안 풀려. 왜 그럴까? 자식 속에 예수가 없어요. 그래서 삼박자 기도가 대박이 터지는 축복이 기도라는 얘기를 했죠. 록펠러처럼. 보세요. 첫째, 부모의 간절한 소원 기도가 중요하고, 두 번째, 주의 종의 신명기 11장 5절 축복권이 있기 때문에 잘할 건 못할 건 간절한 축복 기도가 있어야 축복이 따르고, 세 번째 뭐요? 본인의 간절한 믿음 기도. 이게 본인의 믿음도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예수가 없는데, 물론 안 하는 것보다 이왕이면 다웅치마라는 말이 왜 생겼겠어요? 안 하는 것보다 부모가 기도해야겠죠. 나 자식이 예수를 안 믿어도. 그렇지만 여러분, 자녀가 예수를 믿으면 삼박자 기도는 대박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넣어주고 예수를 넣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미문의 앉은뱅이 평생 거지로 살아야 할 불구자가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예수를 넣어줬더니 금방 문제가 다 해결돼 버리잖아. 걷기도 하고 떼기도 하고 성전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믿어집니까? 오늘 이 진리를 잊어서는 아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여러분들 보세요. 부모를 위해서 기도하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자녀는 부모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이렇게 서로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권면하고 기도해야 된다. 오늘 여기서 중요한 말씀을 주면서 오늘 여기서 2장을 마치겠습니다. 3장에 가서는 이제 지도자의 또 교회 안에서 중직들의 자격에 대한 얘기는 이제 다음 주일날 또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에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치게 하시고 능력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게 하시고, 저들에게 어려움도 있지만은 간절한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사오니 그 속에 예수의 능력을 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주어서 건강하게 하시고 병마가 물러가고 저주마귀 가난마귀 물러가게 하시고 놀라운 성령의 폭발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